평생 바다를 끌어안고 산 부부가 있습니다.
기분 나빠도 바다 일 나오면 기분이 확 튀는 것 같아요. 넓은 바다 보면.
바다에 나오면 나는 무서운 거 없어.
고수의 냄새를 풍기는 남편과 그 곁을 지키는 아내. 인생을 돌아보니 매 순간 바다와 함께였습니다.
어업하는 경력이 얼마나 되세요?
한 50년 됐어.
경력이 50년이나 되세요?
인생의 동반자와 같은 바다에 기대 묵묵히 인생의 길을 걸어온 부부. 산전수전 다 겪으며 바다 곁에 머물러온 부부의 이야기 함께 들어보실래요? 비옥한 땅과 청정한 바다를 곁에 둔 축복의 고장 정남진 장흥. 바닷가 마을 작은 항구에서 그물 손질이 한창인 강인옥 씨를 만났습니다.
전어 좀 잡았어.
좀이요?
아니요, 한 80kg?
80kg요?
예.
그 정도면 어떻게 좀 많이 잡힌 건가요?
좀 많이 잡힌 셈인데 벌이는 안 돼요. <laughs> 한 번 해갖고는 아침만 해갖고는 벌이가 안 된게 이따 오후에 또 나가야 돼.
오후 조업을 위해 부지런히 그물을 손보는 인옥 씨.
맨 그물만 찢어져 이렇게. 할 때마다 그물이 찢어지고 이따 가서 할래.
그 시각
오늘 모자나 쓰고 갈 건데.
집에서는 아내 혁수 씨가 생선으로 가득 찬 냉동 창고 정리로 분주합니다.
전어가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아침에 잡은 거요. 아침에 잡은 거.
아, 이게 아침에 잡은 전어예요?
예, 아침에 잡은 전어예요. 됐어. 됐지? 이제 대충.
정리를 마친 후 이번엔 마당으로 향한 혁수 씨.
잘라야 돼. 안 돼.
어머니, 뭐가 문제예요?
예.
뭐가 문제예요?
아니, 끈이 안 풀려요. 차단만 쳤던 건데. 아, 치우려고. 지지분하니까. 됐어. 됐어. 끝.
뭐가 굉장히 바쁘신 것 같아요, 근데.
예? 안 바빠요. 뭐가 바빠요.
움직이는 게 굉장히 뭐 바쁜데?
원래 성질이 급하니까 그냥 하는 거지. 뭘 하면은 제자리에 안 나와서 한장 하고서. 에휴, 앵가지 어지.
어지러나서요. 그냥 나눈 거야. 됐어. 여기 놓고.
아버지 오셨는데요? <laughs> 아버지 다 갔다 오셨어요.
최근 부부에게 좋은 소식이 하나 생겼는데요.
저거 우리 딸, 막내딸 차, 저 갖고 온 거야, 요번에. 그, 저기, 간산.
예.
여기 장흥 여기, 공무원 시험 그 해갖고. 그래서 이제
따님이 공무원 시험 준비 중이에요?
공무원 시험 봐 붙었어. 그래갖고 합격해서 이제 여기서 이제 다닐 거야. 아이고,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아, 딸이.
오늘은 막내딸이 도시 생활을 정리하고 장흥에 오는 날.
어, 오고 있냐? 아니, 나 한시 차. 한시 차? 이사 준비하느라. 아, 그래? 일단 빨리 와.
다이나는 거.
어. 빨리 온대야.
어머니, 막내딸이랑 통화하셨어요?
예. 여기, 고등학교 때.
어릴 적부터 의젓했던 막내딸 얼마나 대견하실까요?
아이고, 펄쩍펄쩍 펄쩍펄쩍 뛰고 기분 좋아서 펄쩍펄쩍 뛰고 눈물도 나고 막 그랬죠. 근데 이제 그렇게 말은 안 했지만 너무 좋았죠. 왜냐면 학교 때부터 알바를 해가지고 지가 이제 대학 나와서 이제 졸업하고 바로 이제 공무원 시험을 본 거예요. 공무원 시험을 봐가지고 합격한 거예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얼른 오십시오.
가자.
어머니도 같이 가시는 거예요?
예, 같이 갑니다.
막내딸이 집에 오기 전에 서둘러 바다에 다녀오기로 한 부부.
오늘 많이 잡아야 될 건데
잡히겠지?
안 잡히면 어쩌지? <laughs> 아침에 많이 잡아놔서 오후에는 모르겠네요. <laughs> 많이 좀 잡아야 될 건데.
그러게요. 좋은 소식이 있으면 좋을 텐데요. 기대와 걱정을 안고 배에 오르는 부부입니다.
아, 파도 많이 치네. 어? 파도가 많이 쳐. 조금 치는데?
날씨는 좋은데 이제 고기가 잡히냐 안 잡히냐 전어가 그게 문제지.
사실 수없이 바다를 누볐던 부부지만 고비도 많았답니다.
한 번은 처음에는 미끄러져서 한 번 빠지고, 완도에서 빠지고, 한 번은 통발하다가 줄에 걸려갖고 이제 빠지고, 한 번은 <laughs> 그 물 나오는 배 물 나오는 호수 있어요. 그 호수에 둘이 걸렸는데 아버지가 나를 던지고 자기는 이제 호수 빼고 그래갖고 나를 건져줬어요.
그 뒤로는 이제 바다에 잘 안 데리고 다녀요. 제가 이제 될 수 있으면 나 혼자 좀 나가고 그래요. 잡히든 안 잡히든 한번 놔보자.
그러라고?
병어금을 한번 해볼게. 에, 봐봐.
바다에 나온 김에 전어그물과 병어그물 두 가지를 바다에 넣어보는 인옥 씨. 그런데 분주한 배 위에서 인옥 씨의 맨발이 눈에 띕니다.
아버님 뭐 맨발로 다니세요?
어이, 나는 원래 맨발이야.
맨발의 정신이야. 딱 아프리카가 살면 딱 맞아. 저 캄보디아 그런데 맨발로 다니는다.
자, 이제 그물을 올릴 시간인데요. 그물을 당겨보는데 자꾸 빈 그물만 올라옵니다.
고기가 안 올라오네요.
예.
예, 없네요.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왜 안 올라올까? 병아 저 아래로 가야 될란가 봐요. 병아 없어서.
저 깊은 데로 한번 가보자.
깊은 데로 한번 가봅시다. 깊은 데로.
실망하지 않고 장소를 옮겨보는 부부.
아버님 저렇게 열심히 일하는 모습 보면 좀 어떠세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좀 조금만 했으면 좋겠어요.
아버님이?
짠하지. 예, 짠하지. 근데 원체 부지런한 사람이야. 일 안 하고는 못 살아요. 부지런한 사람이라. 예.
부지런한 성격대로 그물을 넣고 건지길 수십 번.
전어가 천덕꾸리다니까.
왜요?
밤에는 많이 걸려. 아니, 밤에 누가 사과도 안 하고 하니까 안 잡아.
밤에는.
밤에는 오두고도 아니지만 많이 걸린지.
올라온다.
부부의 마음이 통한 걸까요? 전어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통통하게 잘 올라.
네, 정말 살이 오를 대로 올랐는데요.
가을 전어! 통통하게 잘 오르는 그 가을 전어.
요즘 최고 맛있는 거 아니에요?
예.
드디어 한 마리 잡았네요, 아버지.
<laughs> 무엇이 되게 걸려갖고. 안 올라.
이제 전어 좀 구경 하나 했는데 자꾸만 굴 껍데기가 걸려 작업을 방해합니다.
아, 왜 이렇게 많이 걸렸대? 뻘 그쪽이라 그런가, 여와? 이거 그물 다 버려요, 이거. 이게 그물 다 찢어 먹어요.
이게
억셔가지고 그물 다 찢어 먹어요.
그때 통통한 숭어 한 마리가 걸려들었는데요.
힘세갖고.
이기도 보다 숭어, 숭어. 별입니다.
버리는 게 아니고 살려주는 거지. 살려주는 거예요.
누가 잘 안 먹어.
맛이 없어요.
저거 안 나오네. 저거. 깔치마이로 은빛 나네.
아우, 귀여워. 귀엽잖아.
어머니 귀여워요?
네, 귀엽잖아요.
왜요? 어디가 귀여워요?
입이 애기 같잖아, 애기. <laughs>
귀여운 병어 소식을 시작으로 배 위에 반가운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전화, 익혀진다.
전화다!
이렇게 올라와 버려야지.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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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오메, 오메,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누가 비하면 또 무지하게
<laughs> 해봐.
그 찬스를 잘 맞춰, 물때를 잘 맞춰야 된다니까. 이제 너무 많이 걸리면 딸라면 힘들어, 이제 또.
여기에 떼지어서 다니는 거라 잡히면 이렇게 많이 잡혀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잡혀요.
마지막 그물에서 전어떼를 만난 부부. 예상보다 전어가 쉼없이 올라오자 곤란해하는 부부.
<laughs> 참말로, 아, 작은데, 이거.
그물에서 떼어낼 시간도 없이 마구잡이로 올라오는 전어.
<laughs>
<laughs>
그물은 올려야 하고 전어도 떼어내야 하는데 손이 부족한 부부는 그저 웃어봅니다.
20밖에 안 나온다. 이걸 언제 다 따냐. 이거 카스 더 걸려요,
무지하게 더 걸려.
와, 이 때 만났어, 때 만났어요. 주인 속도 모르고 팔딱팔딱 나와서 뛰고 있냐.
이렇게 큰 전어떼를 만난 날엔 감당할 수 없는 양의 속수무책이라는데요.
나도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총 몇 마리나 될까요? 이 한 그물에?
이거요?
예.
모르죠. 한 1000마리 넘을걸요.
한 1000마리 되겠네.
1000마리?
예. 1000마리 넘을 거예요.
와, 이거 진짜 몽땅 잡으셨네.
예.
이제.
전어는 안 잡히면 안 잡히고 잡히면 이렇게 몽땅 잡혀요.
결국 마지막 그물은 작업을 마치지 못한 채 항구로 들어오는데요.
어머니는 이거 만족하세요? 오늘 어획량?
너무 많이 걸렸어요.
늘 부지런히 움직이기만 하면 풍성하게 내어주는 바다가 고맙다는 부부.
이 바다가 고맙죠. 우리 세 딸들 다 가리키고 또 먹고 그래서 해줘서 고맙죠, 바다가.
바다에서 돌아와 집을 나서는 혁수 씨.
어머니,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장흥 딸내미 데리러요.
급하게 어딜 가시는 건가 했더니 금의환향한 막내딸을 데리러 가는 길. 이제 딸과 한 집에 살게 되었으니 얼마나 좋을까요?
여보세요?
어.
나 도착했어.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어, 가고 있으니까.
알겠어.
어.
어디에?
파란불에 빨리. <laughs> 큰일 났네, 이제 전화 받다가 이제 <laughs> 말하는데 끊어가지고.
딸이 이미 도착했다는 소식에 마음이 조급한 혁수 씨, 서둘러 터미널로 향해 보는데요. 마침내 막내딸과 상봉합니다.
어, 얼른 와. 그거 하나 갖고 왔어? 어, 가, 얼른.
어디로 와?
나 차로 가야지, 빨리 와, 얼른. 얼른 와. 타세요. 타. <laughs> 부끄러워갖고.
오랜만에 엄마를 만난 막내딸. 이동하는 중에 잔소리가 이어지는데요.
차 온다, 옆에. 옆에 잘 보고.
아니, 저 아저씨가, 씨. 아니, 저기도 안 켜고 깜빡이도 안 켜고 막 끼들어. 응,
항상 천천히 다니고.
50 간다고, 50.
시골에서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
그러지?
막내딸의 걱정 어린 잔소리를 들으며 집으로 향하는 길. 오랜만에 가족이 모일 생각에 얼마나 설렐까요? 그날 저녁, 인옥 씨는 가족과 함께 먹을 전어 손질을 시작합니다. 전어 손질이 한창인 아빠의 곁을 딸 다솜 씨가 지키는데요.
보고 있으면 은근 재밌어요.
아, 그래요? 다듬을 줄은 아세요?
저는 못하죠.
아,
맨날 어릴 때부터 아빠 하는 거 보기만 하고.
전어 같은 건 좋아하세요?
네, 좋아하죠, 회는.
아,
고양이도 생선 노리고 저도 먹으려고 노리고.
회를 기다리는 딸을 위해 정성스레 회를 뜨는 인옥 씨.
아내 혁수 씨는 고소한 생선구이가 한창입니다.
따님 와가지고 뭔가 이렇게 요리를 풍성하게 뭔가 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평상시도 이렇게 먹어요. 평상시도 이렇게 먹어.
평상시에도.
지금 오늘은 시간이 안 나서 반찬 만들 시간이 없어갖고 지금 반찬을 못 만들었어.
시골 오니까 어떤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건 일단 좀 진부하긴 한데 공기가 너무 좋고 <laughs> 그리고 조용하게 혼자 시간 보낼 수 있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또 엄마가 해주는 맛있는 음식.
제일 미안한 게 뭐냐면 옛날에 할머니하고 같이 살 때 할머니가 아침을 챙겨주고 애들을 키웠어요. 바다에 자주 다니니까 매일 같이 바다 다니니까 그걸 못 해줘가지고 지금도 미안해요, 그게.
그때는 어릴 때라 떼어놓고 다녀서 미안한 감이 많아요.
왔어요, 형님?
뭐라 보니까
우리 마을 형님들이에요.
아, 그래요?
예, 마을 형님들.
아, 이렇게 손이 부족하면 이렇게 같이 도와주고 그래요?
예.
이런 게 바로 시골 인심인 걸까요? 밤이 늦은 시간까지 일손을 거들어주는 이웃들입니다.
옛날에 며느리가 나가버렸는데 <laughs> 전어 군 냄새 맡고 집에 돌아왔다요.
자기 집 나간 며느리가 더 온다고요?
그만큼 냄새가, 전어가 맛있다 고소하니.
며느리도 돌아올 만큼 맛있는 전어를 올린 저녁 밥상. 가족은 물론 일손을 도운 이웃까지 모여 앉았습니다.
딸내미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
나는 끊임마다 밥은 반 그릇 먹고 전어만 세 마리씩 먹는 거야.
놔줘봐. 아, 아.
하나.
결국 인옥 씨의 쌈은 다솜 씨에게 향하는데요.
어때요? 어머님이 구운 전어.
고소해요.
그래도 어렸을 때 이런 거 자주 드셨을 것 같아요.
아, 엄청 먹었죠. 생선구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우리 어머니는 어떠세요?
맛있다.
맨날 드시던데?
잘 먹어요.
가족과 이웃과 함께해서 더 즐거운 저녁 시간이 흘러갑니다.
뭐 하고 싶은 말 있겠어요? 뭐 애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아버지. 고집 좀 부리지 말고요. 안 사람 좀 시키면은 좀 말 좀 들었으면 좋겠고 앞으로 그냥 건강하게 그냥 살았으면 좋겠어요.
인생을 돌아보니 힘들고 어려웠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어려운 시절 꾹 참고 버텨냈더니 기쁘고 행복한 날도 오더랍니다. 그 시간들을 묵묵히 버틸 수 있었던 힘, 바로 가족 덕분이었는데요. 남은 인생도 서로의 손 꼭 마주잡고 행복한 시간만 계속되길 바랍니다.